여러분, 충격적인 사실을 아십니까? 지금 미국과 중국이 싸우는 AI 반도체 시장에서 한국 기업이 전 세계 구십 퍼센트를 독식하고 있다는 사실. 이 엄청난 기술 혁명의 중심에 있는 이 기업 놓치면 후회하실 겁니다. 끝까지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으로 정보를 얻어가세요. 바로 한미반도체입니다. 이 회사가 만드는 장비가 없으면 지금 가장 핫하다는 HBM, 고대역폭 메모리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. 심지어 이 장비로 HBM 시장 구십 퍼센트를 장악한 겁니다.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. TC 본더라는 이 장비가 HBM 칩을 초정밀로 붙이는 핵심 중의 핵심 기술입니다. 작년에 세계 일류 상품으로 선정될 정도로 이제 세계가 한국 기술을 따라잡으려 안달입니다. 왜 역사와 정치에 관심 많은 분들이 이 기업을 봐야 할까요? 바로 이 AI 반도체 기술이 곧 미래 국가 경쟁력이기 때문입니다. 누가 이 장비를 가졌느냐에 따라 기술 패권이 결정됩니다. 현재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양산용 에이치비엠쓰리 이 시장에서도 한미반도체의 장비 점유율은 구십 퍼센트입니다. 이건 단순한 점유율이 아니라 한국이 AI 반도체 시대를 선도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. 기술 패권의 중심에 선 한미반도체, 과연 이 기업이 다음 삼성전자가 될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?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.